네?
콩콩 콩 콩클 정
정, 정, 정말 정.
잊지 마세요. 아직 이만큼이 남았어요. 다음 코스 연기.
너도 C-EXPRESS 정복할 수 있어요.
자, 앉아.
반말로 해요.
정복할 수 있어.
이것만 하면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한번 볼래요?
난 잘 몰라.
이것만 있으면 C-EXPRESS
정복할 수 있어.
쓰는지 봐도 돼요?
야, 이거만 챙기면 너도 C-EXPRESS 정복할 수 있어.
음,
정복할 수 있어.
안 가, 안 가.
내 한마려 누구한테 이렇게 도시락 챙겼어를 말해본 적이 없는데 도시락 챙겼어. 아, 나 이거
잘생겼어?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침 칭찬해주는 거 도시락 챙겼어. 맛있게 챙겨 먹어라. 아.
예. 먹을 수 있대요 이거. 가방에 있는 거라 지지예요. 지지.
이거 다 완성될 때까지 놀이공원 못 가. 안 가, 안 가. 사실 카메라 배터리가 팔십이 퍼센트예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잠깐 잠깐.
자, 먼저 입장하기 전에 티켓 짠!
알차게 위해 내가 준비했지.
내가 챙겼지? 아, 그렇구나. 자, 입장하기 전, 아, 입장, 입장! 입장. 자, 입장하기 전에 티켓 짠! 입장, 입장. 말 또박또박 입장.
가자. 어, 잠깐 잠깐 잠깐.
다시요.
다음 스텝 올려주세요.
아, 미안해, 순발력이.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영원한 행복의 나라 C-EXPRESS. 기쁨의 바람이 불어와 가슴이 설레네. Every day is a holiday.
할게요.
영원한 행복의 나라 C-EXPRESS.
C-EXPRESS.
작곡한 거야?
대박이다.
지금부터 C-EXPRESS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모험을 찾아 떠나봐요. 축제의 나라로 기쁨을 부르는 주문 함께 외워봐요. 행복의 나라로 C-EXPRESS. 행복의 나라 C-EXPRESS.
음, 정모는요 여기부터 가고 싶어요. 하고 애교. 정모는 여기부터 가고 싶어요. 첫 번째 코스.
액션.
정모는 여기부터 가고 싶어요.
아니, 엘리베이터
그렇구만.
예. 야, 이게 뭐야?
정모는 여기부터 가고 싶어요.
아직 지치지 마세요. 지치지 마니 머릿속에 빨.
지치지 마.
어둠의 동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어, 슬픈 연기.
오.
오.
오, 울지 마, 울지 마.
어.
왜라.
Crying.
기뻤어.
어.
연기.
우. 삐졌어.
삐짐.
화났어.
아, 화난 연기.
화났어.
화났어.
음.
어. 화난 것도 귀여워.
조금 기분 좋아졌어.
손 뻗을까? 그냥.
손 뻗어.
레디 액션.
아!
아, 맞았어. 아.
Sunrise whatever 가자 어디든지 다 뜨거운 태양을 너에게 꼭 안겨줄게.
춤추고 있었어요. 새로, 새롭게 배운 Sunrise 안무 이번 팬미팅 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약간 좀 세련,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여행을 떠난다 약간 이런 느낌? 막 사진도 찍고 밖에서 햇빛 좀 쐬니까 몸 컨디션 안 좋아요.
나 조심해라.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어, 난다. 응원봉 나왔어요. 보셨어요? 완전 예뻐요. 이렇게 보면 저희 로고랑 비슷해요. 불 켜지면 또 엄청 예쁠 거 아니에요.
어, 재밌다 이거. 어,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밖에 가지고 나서 타도 돼요?
재밌어. 다시 앞으로 가지고 나가겠다. 네. 멤버들 무조건 무조건 달려와요. 오, 이거 뭐야? 가자. CRAVITY. 빨리 태형이랑 놀 사람.
나 뭐냐?
뭐야? 헤이서 올려.
야, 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이거 후진도 돼.
오, 뭐 있어?
뭐야? 끝나고 나가.
오, 알아. 간다.
너 잘한다.
간다.
재밌어, 재밌어.
재밌지?
야, 나 이거 이거 타고 숙소 가야겠다 그냥.
오케이, 오늘 안에 오기나요?
내비만 내비만 돌아. 아, 힘들어. 아. 이거 체력 소모가 큰데요? 이거 너무 재밌어 이거.
밖에 가지고 나와요, 밖에.
야, 다리 두 대가 없어.
맞아.
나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아.
나도 타고 싶어.
또 형이 동생 양보해줘야지. 맞아.
정보야 고마워.
그래, 우리 동생.
아, 이거 하다가 복근 생기겠다. 그래, 밥 먹으러 갈까?
지금 이 비하인드 보고 계신 러비티 여러분, 식사
밥 거르지 말고 항상.
밥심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어디야?
아,
급식실 어디야? 야, 덥다.
안 간다, 안 간다.
안 가요? 오케이. 내가 무거워서 그런가? 저는 안전운전을 하는 범퍼카!
아.
숙소 와가지고 사촌 동생을 놀아주는 것 같아요.
야, 놀아줬다.
놀아줬다, 얘들아. 놀아줬다. 놀아줬다.
아, 힘들어. 얘들아, 주차해볼까? 얘들아, 얘들아, 주차해보자.
아, 형, 저 주차의 달인이에요. 어디다 주차하면 돼요? 저 옆에 딸까요?
주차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딱
주차는 이렇게 해야지.
아, 다리 아파.
오케이. 주차 완료.
맨 처음에 출발할 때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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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시작하고 점점 보폭이 커지는데 이제 좀 무게를 실어줘야 돼. 하다가 이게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소질 찾았어. 이거 경주대회 없나?
다리를 올려.
아, 다리가 길어가지고 안 올라가요.
어, 라비티! 합시다.
태영이가 귀신이랑 얘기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귀여워.
난, 나한테 이랬는데. 꼭 씹어 먹어.
잘 가요. 빠이빠이.
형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잘 가. 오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Thank you. 너무 잘하시던데요.
춤 너무 잘 추시는 것 같아요. 막 발스텝이 진짜 저, 너무 어려워요, 진짜.
Go, let's go.
진짜예요? 진짜 이거 진짜래. 언제나 이거 써봐.
와, 이거 진짜 팝콘이에요?
이거 가짜 팝콘이야.
어, 맛있어. 왜 이렇게 가볍냐?
뭐야? 보여? 보이네. 아 뭐야? 왜 보여? 내 건 안 보였었는데. 나 원래 팝콘 기본맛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원래는 달콤이랑 짠 거 이렇게 단짠단짠한 거. 달콤 하나, onion 아니면 달콤 garlic.
그치.
Garlic이 짱이에요, garlic.
Onion이지, 양파.
형도 onion을 좋아했는데 네, 에, 상자 거기에
여기가 박스.
거기에 있는 garlic 팝콘 진짜 맛있어.
씨지브이 치즈 팝콘이 짱이지. 그렇죠.
형아 형아 빨리 집 빨리 씻고 밥 먹어야지.
아차, 오늘 C-EXPRESS 가기로 했지.
형아, 시익스프레스에는 뭐뭐 있어?
아, 넌 그냥 그대로 하면 되겠네.
와.
두 번 목소리 해줘.
또 목소리가 지금 안 나와요.
원래 뭐였어?
또 W transformation.
아 귀여워.
와.
또 W.
난 들은 것 같아, 티비에서.
헐, 형 옷인데 이거.
헐.
형아 형아.
오늘 T 익스프레스, 아 T 익스프레스래.
응.
시익스프레스.
어?
잘한다. 역시 연예인.
아 그렇게 그렇게 빨리 가자.
역시 연예인.
아.
형! 형!
미안해, 힘 조절 못했어.
야, 동생아, 언제 이렇게 된 거야? 언제 이렇게 돼버린 거야?
힘 조절을 못했어. 미안해.
뭐야 이게?
미안해, 빨리 누워.
형아, 형아. 빨리 밥 먹고.
<laughs> 내 대사야.
형아, 형아. 빨리, 빨리 씻고 밥 먹어야지.
응?
근데 시익스프레스에는 뭐뭐 있어?
시익스프레스에는
싱싱 타는 롤러코스터도 있지.
그치, 자이로드롭도 있고
슉 내려가는 자유로도 있고
아, 바이킹도 있다.
바이킹도 있지.
응, 있지.
어.
어, 빨리 가자 우리.
대사 똑바로 안 해주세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아, 타러 가자.
미안해.
빨리 타러 가자요.
미안해.
어, 저 아파서 안 해.
아르 아르
제가
환영합니다. Thank you. 아, 이런 거 있죠.
너무 어려워 여기.
이제 안무 레슨이 있었는데 Sunrise 안무 레슨 끝나고 돌아서 왔어요.
박수는 이렇게 깜찍하게 상큼하게
나나나나
했어? 아니야. 안 했어? 뭘요?
One, two, CRAVITY.
리더 먼저.
나 두 번째. 내가 형이니까. 생일 며칠?
삼월 이십이일.
나 삼월 이십일일. 나 삼월 이십일일이요. 굉장히 간지, 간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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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방어 진짜 잘한다.
자, 다 뭐였지? 어, 우리 나와야 된다.
안 잡고.
우리 맏형 잘하고 왔어요. 아, 원진이 형 한대요.
뭐야, 너 좋아해. 야, 삼월 이십일일생.
나 이거 사실 옛날부터 갖고 싶었어.
야, 내가 너보다 형이니까 봐주는 거다. 너 왜 후진이야? 나 왜 후진이야? 나 왜 뒤로 가?
네.
나 왜 뒤로 가? 야, 이거 타고 우리 숙소까지 가는데 여기서 얼마나 걸릴까? 한, 한 스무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야, 꿀빵!
이런 바보들.
아쉽게도 범퍼카는 여기까지. 아쉽게도 범퍼카는 여기까지. 완전히 멈추면 멈추면 멈추면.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싸달라고 했더니 지가 싸야지.
자기가 해야지.
와, 엄마한테 싸고 좀.
나 라떼는 말이야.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똑한 코를 만들어주자. 야, 오똑한 코를 만들어주자. 자, 여기 당근. 오똑한. 오똑한, 우리 오똑한 코를 만들어주자. 짠!
잠깐만요. 이쪽 고정할게요. 형 피망카 있다. 피망카.
사랑하는 맛.
피망카 피망카.
이거 봐, 녹았어 결국엔.
헐.
찌리릿 우르르 쾅 번쩍번쩍 까.
우르르 쾅 번쩍번쩍 까.
무시무시한 범퍼 냈었어. 표정 봐, 리얼해. 여기 여기 표정. 아, 이거 애들한테 피망 먹이려고 이거 하는
영진 여기 앉으세요.
그렇네.
거야.
피망 권장 동화네.
왜요?
어? 갑자기 피망으로 자동차를 만들어서 타고 다니다가 피망이 토네이도에 휩쓸려서 잼이 됐대.
어.
근데 그 잼을 먹었더니 날개, 날개를 다친 새의 날개가 난 거야.
어.
피망 이렇게 좋은 음식이었단 말이야? 여기 피망 있잖아.
경진이 흠뻑 잡게 해도 되나?
어, 어.
아! 나 목이 들었다.
에이, 돼지야.
근데 이거 너무 물줄기가 굵은 거 아니에요?
찾았잖아. <laughs> 굵은 거 아니야?
생각보다 강한데.
저 많이 썼으니까.
뭐 이렇게 아니 이렇게 척을
입술 봐. 아니, 입술 봐봐요. <laughs> 진짜 대박이야. 한번 해봐. 어.
엔지 한 몇 번 내야겠다 이거. 찍은 다음에 어이구 죄송합니다.
<laughs> 눈을 어떻게? 나 웃겨.
근데 이거 너 여기다 끼는 거 아니야?
맞아.
네.
이 정도?
아니 왜 왜 빼있겠어요?
이 정도로 갈까요?
이걸로 이렇게.
재밌다.
아, 진짜 진짜 그만해. 나 더 터졌어.
나 다트 진짜 잘 던지네요. 나 진짜 강다트야 벌써부터.
보여드려야겠군요.
되는 건가?
와! 뭐야, 지금 놀러 왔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 뭐 할까?
우리 풍선 터뜨리기 게임 하자.
아, 야, 강다티야. 잘 봐.
야, 다 가만히 있어. 형이 그냥 갖다 줄게. 너네 다 구경만 해와.
직원, 직원이 없어요.
맞아요. 자, 자발적으로 하는 건가 봐.
형이 한번 잘 봐.
야, 일단 가만히 있어.
강다트라고.
뭐야? 저 어디다 꽂는 거야?
이게 보니까 위치가 살짝 보는 것과 달라요.
아,
기다려보세요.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아, 이게 안 터지는 풍선인가?
풍선의 문제예요. 풍선의 문제. 안 터지네. 이게 안 터지는 거 같아 보니까.
오케이.
이게 바람이 흔들리지.
아,
지금 야외잖아요. 여기 야외잖아요.
여기 야외죠?
야외예요.
그쵸?
기다려보세요.
어디까지 하고 가는 거야?
오! 네. 비켜, 비켜. 누가 게임을 이렇게 추접스럽게 하냐?
야, 해봐!
못하기만 해봐.
바로 못하기만 해봐.
던지는 족족.
에라이. 끝이라고.
괜찮아, 괜찮아.
강다트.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강다트. 잘한다. 아, 부럽다. 어, 하나 줘라. 욕심쟁이구나. 난생 욕심쟁이.
우와. 어? 맞추면 어떡해.
잘하네. 어디다 던지는 거야? 뭐가 목표야?
어, 야, 야, 이거 뭐야? 야, 놀이공원에 왔으면은 이런 머리띠 정도는 써줘야지.
이게 요새 제일 잘 나가.
이게 이게 진짜 미니한테 제일 예쁘지.
오, 진짜? 오, 머리가 무서운데?
난 돼지다.
아니야, 야, 이거 얼룩말.
좀 더 너를 듣고 싶어 난 한 발 다가가. So tell me what you want.
너무 귀엽어요.
귀여워요.
형이 더 귀여워요.
나, 나니까.
같은 동족이구나.
감사해요. 야, 우빈 형이 사준대. 골라.
왜 이렇게 예뻐 보이지, 근데?
어, 네.
다 썼는데.
여기가 그 잘생긴 알바생이 있다는 가게인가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가져가.
진짜로 실제로 이게 튀어나올.
야, 뭐냐, 얼른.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짜릿한 이 느낌 Let's do it again. 계속해줘. 우우우.